하늘 위에서 보여드리는 경기도의 재개발 지역, 고양시 능곡 재정비 촉진지구입니다. 재정비 촉진지구는 기존의 뉴타운 사업의 새로운 이름인데요. 고양시 대부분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에 포함되지만 비규제 지역으로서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는 경기도의 숨은 보석과도 같은 능곡 뉴타운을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능곡 뉴타운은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 행신동 일대에 1만 세대가 지어지는 미니 신도시급 대단지인데요. 4개의 재개발 구역과 1개의 재건축 연합으로 총 5개 구역에서 사업이 진행 중이고요. 대곡역과 능곡역 사이에 위치한 능곡 뉴타운은 어디에서 출발하던 10분 이내로 경의중앙선인 능곡역이나 3호선 및 경의중앙선 대곡역의 전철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은 자족 기능이 부족한 고양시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최대 개발 사업 중 하나인데요. 54만 평 규모의 그린벨트를 해제하고 복합환승센터 건립과 첨단 지식산업을 비롯해 주거, 산업, 물류 등 첨단 자족도시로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대곡역은 3호선과 경의중앙선의 운행으로 현재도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지만 GTX-A, 대곡 소사선, 서부선, 교외선이 모두 개통되면 총 6개의 노선이 교차하게 되어 고양시의 핵심 요충지가 될 것입니다. 고양시 남부권과 수도권 서북부를 대표하는 거점 도시로 탈바꿈될 대곡 역세권 개발 사업. 그 맞은편에 맞닿아 있는 능곡 뉴타운. 초기 투자 자금이 저렴하고 정부의 규제를 모두 피해갈 수 있는 청정지역. 경기권의 핵심 투자처. 지금 능곡 뉴타운에 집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투미TV 아나운서 김수연이었습니다.